지금 이 시간에는 그런 크라우드펀딩이 성공하고 싶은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성공하기 좋은 성공 전략과 실제 사례, 실제 있었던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성공 전략하고 성공하기 위한 팁, 성공 팁을 아주 좋은 쏠쏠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라우드펀딩 성공하기 위해선 어느 상황에서나 마찬가지겠지만 일반 오픈마켓을 가실 때도 그렇죠. 마켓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소비자에 대해서 파악을 해야, 그래야 그 시장에서 성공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크라우드펀딩도 마켓과 소비자를 파악해야 되는데 크라우드펀딩 마켓은 일반 오픈마켓하고 달라요. 그래서 크라우드펀딩 마켓은 일반 오픈마켓과 다른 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 마켓에 대해서 좀, 그리고 이 소비자, backer, 서포터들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있으면 더 큰 성공을 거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정리를 해봤고요. 보면은 여기는 좀 이따 설명드리고 그 외에 거 먼저 설명드리면 연령대는 25세에서 35세 사이가 50% 이상이다. 한국, 미국, 일본, 대만 등 다 마찬가지죠. MZ세대들. 그래서 그 세대들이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젊은 층들이 많다라는 거. 그리고 그 사람들이 크라우드펀딩 생긴 지 이제 시간들이 막 흘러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나이가 들어서 처음에 샀었던 사람들이 나이가 들고 있죠. 그러니까 나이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35세, 45세 사이도 꽤 많더라. 그래서 한 30% 그 이상. 그래서 보통 25세, 45세 사이가 80% 이상 정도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남자 여자 비율에선 전 세계적으로는 남자 비율이 65% 이상이라고 보고 있어요. 여자보다 남자가 좀 더 많이 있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IT, 전자, 가제 제품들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게임류 이런 게 많고 그러니까 좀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 남자들이 아무래도 좀 더 많이 있다. 한국의 와디즈는 한 60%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남자가 여자보다 비율이 더 많다라는 거, 그것도 참고로 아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성용 제품 만들려고 한다, 아니 남성용 제품을 만들려고 한다, 갈등을 하고 있죠. 뭘 만들까라는 갈등을 할 때는 차라리 그 갈등하는 상황이라면 남성용 제품을 만드는 게 유리하겠죠. 킥스타터 시장이 워낙 크니까 킥스타터 시장만 따로 한번 설명드리면, 킥스타터 시장 같은 경우는 구매하는 사람들, 킥스타터 인디고고, 미국에 있는 크라우드 펀딩을 펀딩하는 사람들의 나라들이 쭉 나오거든요. 나라들을 봤었을 때 미국이 한 55% 정도, 반 이상이 미국 사람이더라.
미국 플랫폼이니까 그런 것도 있겠죠. 그리고 캐나다가 한 10%, 영국이 한 8%, 호주가 한 7%, 그다음에 독일, 프랑스가 한 5, 6% 정도씩 뭐 조금씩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그 외에 네덜란드, 이태리, 스위스 등 많이 있죠. 그런 나라들, 주로 저희들이 알고 있는 흔한 선진국들이라고 얘기하는 미국과 유럽의 선진국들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그냥 쉽게 보시면 미국, 캐나다, 북미권이 65% 이상이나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시장을 어느 나라를 타겟으로 할지 글로벌하게 하고 싶은데 어느 나라를 타겟으로 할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미국을 타겟으로 하시면 쉽게 되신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있는 backer들, 이제 후원자들, 이제 사진을 이제 캡처해서 이렇게 넣어놨는데 실제로 이제 구매한 사람들이에요. 구매한 사람들 보면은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실제로는 구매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회원들 이제 사진도 있고 몇 개 샀는지 이런 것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 보면은 많죠. 회원 수가 워낙 많으니까 2,000명 육박하니까 이런 분은 778개 샀어요. 그러니까 super backer라고 흔히들 얘기하는데 뭐 370개 사신 분, 이게 산 개수예요. 242개. 그러니까 어떤 분은 이런 제품을 샀고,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이런 제품을 사고 또 그 다음날 또 이런 걸 사고 또 그 다음날 또 이런 거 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산 제품 수가 이렇게 많은 거죠. 수백 개씩 사죠. 흔히 홈쇼핑 광처럼 크라우드 펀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라우드 펀딩이란 플랫폼에 있는 사람들은 특성이 이래요. 그러니까 계속 신기한 제품 사는 걸 좋아하니까 계속 여러 개를 계속 사요. 그렇다라는 거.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킥스타터 기준에 썼을 땐 이제 백인들이, 한국이야 뭐 당연히 한국 사람이겠죠. 근데 한국 말고 한국은 너무 당연히 다 알고 계실 테니까 해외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뭐 인종차별 아니지만 봤을 때 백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흑인보다 황인종보다 백인들이 많죠. 그래서 그럼 이 사람들 스타일에 맞게 만들면 좋겠네, 저 사람 문화에 맞게 하면 좋겠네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남자보다 여자가 적네 라는 것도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여자보다는 남자 진짜 많구나. 황인종 흑인종보다는 백인이 더 많네 라는 거, 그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제 사람들이 이렇더라. 그리고 구매한 개수들이 오, 한 개 사고 이런 사람이 아니네, 이 회원들은 이렇게 많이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네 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많이 사다 보니까 이제 좀 보는 눈이 생기죠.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다라는 걸 좀 아시고 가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면 미국 중심으로 뭔가 더 사람들이 모여 있다. 그래서 잘 모르겠다 싶으면 미국 중심으로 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북미권이 65% 이상이기 때문에 내가 글로벌하게 진출하고 싶다라고 할 때 잘 모르겠다 싶으면 북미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그럼 미국, 나는 미국이 타겟이 아닌데 그래도 미국에서 해도 아까 전에 메일 받잖아요. 킥스타터 하고 나면 전 세계에서 연락이 와요. 러시아에서, 브라질에서, 실제로 브라질에서 러시아에서 연락 온 경우도 꽤 많더라고요. 러시아에서도 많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태리에서도 오고 독일에서도 오고 여러 나라에서 제의가 들어와요. 우리나라 크라우드펀딩 할래? 우리 하고자 하는데 우리한테 제품을 달라. 우리가 거기서 진행할게. 이런 식으로 온다든지, 우리 총판 달라. 그리고 누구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팔 건데 1000개만 물량을 줄 수 있니? 이러고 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의 제의들이 전 세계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 시장이 워낙 크니까 미국 시장을 타겟으로 해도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게 어렵지 않더라 라는 거.